가능합니다. 수염은 후두부의 아주 훌륭한 대체제입니다. 수염 이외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가슴털, 음모, 겨드랑이 털 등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후두부 채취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체모 채취 시에는 비절개를 선호하는데요. 후두부와 과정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부위 마취 후에 채취를 하고 모낭을 정리한 다음에 이제 이식을 하게 됩니다. 가장 강력한 장점이죠. 후두부의 어떤 사용을 하지 않고서도 해당 부위에 모를 심을 수 있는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 수염 이식의 단점은 이제 얼굴 부위이다 보니까 만약 흉터가 생긴다면 얼굴 밖으로 도드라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가 수술 후에 안내를 드리거든요. 수염 채취하고 너무 많은 이제 자외선에 노출되다 보면은 색깔 변화가 좀 두드러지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선크림을 꾸준하게 발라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저희가 설명을 드립니다.